자, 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키메라몬 맨 아래, 키메라몬 맨 아래.
자, 디지몬끼리의 뜨거운 배틀이
없다.
테이머의 영혼을 불러일으킨다.
뭐라는 거야.
<laughs>
네가 뜨거운 배틀 거부했잖아.
자, 대기에서
5장을 위에서부터 security로 세팅한다.
아래로,
사실 아무래도 좋다.
그리고 5장을 뽑고 가위가위보! 성공을 잡고 디지게이트 오픈!
오픈!
그리고 하고 진화하고 one draw하고 2코스트로 end.
벌써 얘기도 몇 번이나 했는데 말이야. 무려 매트까지 샀다고? 디지몬을 위해서.
맞자. 이것이 바로 용기의 배트.
정말. 그런데 말이야, 왜 영상은 잘 찍히지가 않는 걸까? 육성! 진화! 들어! 진화! 들어! 진화! 들어! End다.
Draw! 나온다. 1코스트 진화! Draw! 효과 꺾고 draw! 4코스트 end.
들어. 육성은 건너뛴다. 진화!
아니!
End, draw.
Draw. 정말
뭐?
얼마나 싫었으면.
<laughs>
<laughs> 진화! Draw!
이것이 내가 찾아낸 도주 경로다.
3코스트 Draw! 2드로우 투파기. 호잇. 호잇. End. 아, 하고 꺾고 one draw까지
그래, 들어. 육성 나간다 이제. 자, 정말 여기서 듀알트를 맞는다라고 하는 정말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만 없으면 돼. 고로 로드나이트몬으로 attack.
하면서
마이너스 1000을 하고 싶지만 없고 로드나이트몬 attack 효과만 쓸게.
꺼내고 마이너스 4000.
마이너스 4000. 좋아. 사라져. 하, 정말 이게 맞을까? 아니야. 그런 짓 하는 게 아니야, 영광아.
<laughs> 아니!
죽여! 이렇게 죽여. End다.
실코 쓴 거 맞아.
자, 7코 더 줄게.
맞구나. 2코 더 줘.
2코 더 줘서 7 줄게.
오케이. 그리고 일단 2드로 원파기를 하고
테리 배트 효과니까. 자, 시작할 때 줄게, 2코는.
1드로 원파기. 아, 이게 맞을까?
이런 것.
이렇게 한다.
그래, 자, 2 더 주고 end다.
Draw! 나온다! 상대가 너무나도 잔혹한 짓을 했어.
뭐라는 거야?
진화! Draw!
나이를 먹으면 자꾸 입에서 노동요를 부르게 된다는데 말이야.
3코스 draw를 하고 효과로 꺾고 draw를 하고 효과!
아, 그래.
디지바스토!
그래.
디지바스토 효과로 나오고
질문.
그리고 뭐라는 거야?
그리고 end한다.
자, 1, 2, 3, 4, 5, 6, 7, 8, 9, 10, 11.
10장이겠지 뭐.
하나를 회복한다.
그래라.
그리고 진화.
아니.
드로우. 하나, 둘, 들어갖고 온다.
그래라. 10장?
10장이네.
엄마, 쟤 혼자 놀아요.
일단은
일단은.
하나는 써두고,
자, 하나 올라가고, 리스모 턴 1의 효과로 메모리 플러스 2.
그 다음에 7코스트 파괴를 해서 하나를 파괴하고 하나를 회복하지.
한 놈 죽어주지.
엔드다.
Active. Draw.
헤헤, GR치만 있었더라도.
육성. 조용히 하세요. 아! 궁극합체는 패 있구나. <laughs> 이 자식, 궁극합체는 패 있구나.
GR치만 있었더라도
어택.
하면서
마이너스 4000.
천도 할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전도한다.
천을 먼저 등장시키고 천하고 4천을 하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싫은걸.
이 자식. <laughs> 속에서 여기.
아니! 설마! 안돼! 하지마! <laughs> 그만둬!
<laughs> 다 죽어라, 이 자식아! 유코스 진화. 자, 진화시 들어가고, 7000 마이너스, 넌 이미 5000 마이너스가 되었지.
으아!
7000 마이너스.
으아!
엔드다. 그리고 메모리 플러스 2 주지, 엔드다.
들어. 이런 잔혹한
이승부 가져가겠다.
짓을 하다니.
뭐래. <laughs>
코스 하기 전에 진화! 원드로.
그래. 액티브를 먼저 하라고.
싫당. 16, 16.
궁극체까지 얌전히 키워놓고 오시지. 다음 턴에 죽여버릴 테니까. <laughs>
<laughs> 16인가. 3코스트. 싫다, 정말. 갖고 온다.
중간에 몇 비어서군.
드로우를 한다. 자, 1하고, 16, 15거든.
2가 아니고 1이야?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그렇구나.
Security 플러스 1이 있나?
없어.
아, 일단은, 드로우를
진화
하고, 일단은, 1을 하자.
하고,
2를 하자. End.
정말 발악을 하는군. 드로.
죽고 싶지 않아! <laughs>
젠장할 녀석. 발드람! 아, 무서워, 진짜. 지발트 맞고 아까 훅 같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 하, 여기서 진화시켜놓고 엔드다.
드로우! 나온다.
그리고 메모리 플러스 2도 준다.
디지버스토!
아, 정말 저 뒤집어서 너무 싫어. 개사기야, 개사기.
나와라, 길몬!
어떻게 메모리 줘도 최소 3이니, 이거?
20, 딱 20이네.
참.
딱 20이네. 좀 아쉽네.
딱 20이라 일단은 두 개를 하고,
그래. 그래.
두 개를 하고 다시 한번 리리스몬! 3코스트 드로우!
아, <laughs> 싫어.
두 장을 갖고 온다.
나오지 마라, 제발.
두 개 갖고 오고,
하지마. <laughs>
그리고 꺾고 두 장을 돌아갈게요. 그리고 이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9, 19, 19니까 1에다가 두 개.
데드. 테일리 메티오를 하나 더 까는 건 어때? 메모리가 1로 넘어간다고. 한동안은 마음을 놓고 있어도 되겠군.
그리고 카랏! 0코스트! 드로우! 3장을 간다.
개싫어. <laughs>
아, 실탄이 뭔 소리야. 자, 그리고
뭘 그리고야. <laughs>
불이냐? 키메라몬은 있고, 여기서는 블록 하나를 꺼내두는 게 좀 맞는 선택인 것 같은데, 너 말고 너 6천짜리를 꺼내야지.
그래.
길문을 죽인다! 1을 회복한다. 너 죽어라.
그래.
이게 맞나?
그렇다.
어차피 죽잖아, 생각해보니까. 너 아, 그래.
이미 늦었어. 난 이 판을 포기하지 않겠어. <laughs>
<laughs> 그래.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네. 다시 한번 두 개를 회복해볼까?
아니! <laughs>
어택을 해볼까? 어떻게 하면서 올려볼까?
올려도 의미는 없지만 죽어주지.
내가 더 높다.
두 개만 까게 해줘. 아니, 세 대만 더 치게 해줘.
하나, 둘,
아, 진짜 싫어.
21, 21. 아, 이거 회복돼야 되는데.
오이씨, 안 푸셨잖아요.
그러게요.
야호! 좋아.
아, 정말.
뭐? 뭐, 부실 거야? 부실 거냐고?
이미 지나갔으니까 뭐.
그래. 그러니까 그냥 턴인데.
아휴.
그냥 턴인다라고! 무슨 짓을 더 하려는 거야?
자, 그럼 다시 한번 써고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이니까 두 개, 두 개 회복할게요.
그래. 리리스몬의 턴 1의 효과는 새로운 리리스몬으로 진화한 것으로 인해서 리셋이 되었지. 뭔가 해설충만 하게 되는군.
얘들 어차피 공격 못하니까.
그래. 블로커 될 건데.
3코스트 등장시 one draw one 파기.
그래.
아, 그리고 1코스트로 드로우. 아, 정말. 다시 두 개를 회복할게요.
아이씨, 정말 내가 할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3개 해서.
아, 양심 없는 놈아! <laughs>
아, 정말.
에이씨, 뭘 갖고 와야 되냐? 이거 갖고 올게요.
아, 이 양심 없는.
이거 갖고 와야 되냐? 때를 슬쩍 보고 이거보다는 너를 갖고 와야 될 것 같다. 아, 뭐 있나? 있으면 이거 갖고 와야겠다.
아, 왜 브레스 오브 와이번을 안 넣었을까?
네. 엔드.
드로. 왜 브레스 오브 와이번을 안 넣었을까? 부들부들하고만 정말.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패가 이상한걸. 아하, 짜증나요.
뭐가요?
니가 상대해봐. 짜증이 안 나게 생겼나?
여태까지 난 짜증 많이 났어.
<gasps> 그래서 그거 찍었어! 찍었냐고! 이 나쁜 놈아. 아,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온다. 진화도 안 되고. 아, 이 패는 뭐야.
<laughs> 아, 정말 힘들다.
정말 이것까지란 말인가. 아니,
<laughs>
포기하지 않겠어.
아, 라이프를 보고 하나를 갖고 온다.
아씨, 어설픈 거 가져오면 어차피 터지는데. <laughs> 아, 그래도, 젠장할. 실패 멀쩡한 게 없는데, 카드가. <laughs> 아, 라이즈 그레이몬.
하나 회복하시고. 아유.
아주 신나 보이십니다, 그래.
<laughs> 이게 덱이지.
어?
<laughs>
이게 게임이냐? 이게 게임이야?
이게 게임이야. 엔드인가요? 돌아갈게요.
하세요. 메모리 2개 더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하나 두 개 더 먹을게요. 저 이거 또 해서 두 개 더 먹을게요.
뭐지?
<laughs> 그리고 영코를 진화할게요.
그래요. 영코라며요.
네. 그리고 세 개 갈게요.
가세요.
두 개 나올게요.
가세요.
딱히 이거 두 개 할게요. 저 이거 때리면서요. 때리기 전에요. 저 페인은 이 친구 하나 더 배치하고요.
정말 나빴네요, 심성이.
<laughs> 때리면서요. 파괴하고요. 하나 회복하고요. 회복할게요.
뭐 질문의 효과는 효과로 파괴됐을 때 메모리 플러스 1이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저것은 블랙 메가로 그라우몬의 자신의 디지몬 하나를 파괴시키고 회복하는 효과지.
그렇지. 자, 3뎀.
아무튼 하나요. 발주루암 1000이 부족하다.
둘이요.
이 덱에서 저 녀석을 이길 수 있는 놈은 아무도 없다.
서시요. 다시 한번. 하나요.
하나요.
둘이요.
둘이요. <laughs> turn end 한 번만 해봐.
<laughs>
한 번만 해보라고!
이제는 정말 끝날 때가 되었군.
탐렌드 하라고!
어떡하면서 리리스몬 패러 갖고 오고, 어떡할래?
뭘 어떻게! 알면서 졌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왜?
<laughs>
서로의 힘을 전부 발휘했잖아.
뭐요?
로드나이트몬도 나오고 발두람도 나오고.
아까도 나왔잖아!
참 좋았어. 근데 아까는 내가 아무것도 못했잖아. 끝!